자, 지금 검찰 수사 보고서를 통째로 입수하신 거잖아요.
오늘 밤 10시에 <clears throat> 저희 뉴스타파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직접 생중계 진행하면서 검찰 수사 보고서 107쪽 전부 공개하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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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지막 리포트 한 4개 남았는데요. 오늘 저희가 공개할 리포트는 명태균과 김건희의 국정 개입 관련한 내용.
명태균 씨발, 명태균 씨발, 명태균 씨발, 윤석열 씨발.
구체적으로 뭐 이태원 참사랄지 이태원 참사에 대한 해법을 김건희가 명태균에게 물어봅니다.
예.
여태까지 저희가 공개한 건 주로 대선 기간이었잖아요.
대선 기간 동안 여론조사를 넘긴다든가 이런 거였는데 예.
사실 이제 그건 그거고 그렇다면 당선 이후에 명태균이 어떤 역할을 했느냐라고 보면 대선 기간에는 명태균은 킹메이커였다.
이제는 당선된 이후에 예. 예.
킹메이커는 김종인이 아니었습니다.
알고 보니까
명태균이 킹메이커였고 당선 후에는 명태균이 국정에 구체적으로 개입했다라는 건데 그중 하나가 이태원 참사에 대한 해법을 명태균에게 김건희가 물어봅니다.
뭐?
김건희가 <clears throat> 대통령이 아니잖아요.
예.
국회 뭐 그때 당시 국정조사 뭐 계획안 의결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있었어요.
예, 예.
거기에 대해서 김건희가 해법을 요청을 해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국회 상황에 대해서, 국정조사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예.
그래서 뭐 저격수를 누굴 배치하고 명태균이 구체적으로 조언을 해주고 <clears throat> 오늘 나머지 리포트를 공개하면서 제가 이제 지난주에 다른 매체에서 약속을 드렸는데 저희가 이걸 갖고 있어봐야 저희는 단독이라는 타이틀 자체도 붙이지도 않습니다.
예. 딱.
전면 공개해서 다른 언론들도 그리고 우리 일반 시민들도 보시고 판단을 하실 수 있게끔 할 건데 기사가 사실은 한 30개는 나오겠는데 리포트가 다 못했고 오늘까지 한 게 보니까 11개더라고요.
예. 어. 어. 그러니까
11개까지만 저희가 하고 나머지는 다른 매체들도 좀 할 수 있게.
<laughs> 하다가 지쳤구나.
예.
이거 언제 다 만드냐.
아니 왜냐하면 저희가 뉴스타파가 사람이 적잖아요.
<laughs> 지금 맛보기로 추가로 공개할 것이 일단 이태원 참사 때 김건희 씨가 명태균에게 해법을 국회 관련 사항, 국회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해법을 물어보니까 명태균 씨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오늘 공개할 건
2022년 11월에 해외 순방 가잖아요. 김건희가 그 캄보디아에 심장병 걸린 아이 캄보디아 프놈펜의 무슨 병원에 방문해서 그랬다가 다음 날은 그 애 집으로 가요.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예. 예. 맞아요.
그래갖고 애를 이렇게 안고 사진을 찍었는데 이렇게 위를 쳐다보는 장면이 이게 설정샷 아니냐.
알죠, 알죠. 예. 설정샷이었죠, 사실.
근데 사실은 김건희가 그 날짜에 그 애 집에 가는 일정이 아니었어요. 일정이 완전 바뀝니다. 대폭.
바뀌는데
명태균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게 명태균이 그러니까 그런 얘기, 어떤 외교적인 조언을 <clears throat> 하고 <clears throat> 단순히 꿈 얘기만 한 게 아니고요.
있다. 꿈 얘기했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꿈에 기반하여. 예. 예.
해외 순방 가서 동남아 국가들하고 우리가 만났을 때 이런 이런 걸 해서 무역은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쭉 외교적인 조언 그리고 국정에 대한 조언을 쭉 해줍니다.
예.
예를 들면 검수완박 같은 거에 대해서도 명태균 얘기를 해요. 야, 검찰이 수사해야 되는데 경찰이 너무 힘이 비대해졌어. 이태원 참사에 대한 책임을 경찰한테 돌리면서 이번 이태원 참사를 통해서 경찰의 대대적인 인사 재조정을 해야 된다, 뭐라는 식으로 별의별 시시콜콜한 걸 다 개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공개하고 또 다른 언론사들도 또 취재해서 쓸 수 있도록 공개하겠습니다. 네.
예.
앙코르와트를 갔어야 되는데 안 간 게 명태균이 아마 그 꿈 얘기가 비행기가 추락하는 그때 아마 어느 신부님께서 저것들 해외 순방 날 때 비행기 추락해야 되는데 이런 말씀을 하셔갖고 논란이 됐던 기사 같은 걸 뭐 링크가 있었어요.
예. 예. 맞아요.
그런 것들을 보내주면서 하는데 비행기 추락에 대한 얘기가 있었던 것 같고, 왜냐하면 캄보디아 수도에서 앙코르와트 가려면은 비행기 타야 됩니다.
예.
캄보디아 국내선.
어, 어. <laughs>
근데 그걸 안 탄 거죠. 그리고 각국의 정상 다른 나라 배우자들은 다 거기 갔어요.
어, 그렇죠.
자기만 안 갑니다.
자기만 안 갔어.
가기 전에 대통령실은 뭐라 그랬습니다. 배우자의 정상외교를 뒷받침하는 배우자의 활동이다. 이거는 같이 가는 이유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놓고 현지에 가서는 수도에만 3일 동안 머무르죠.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들 했어요. 그때도. 도대체 이게 뭐냐.
근데 그게 사실이었습니다.
그게 명태균 씨하고 관련이 있었다는 거고, 또 한 가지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의문은 그러면 영국까지 가놓고 엘리자베스 여왕의 그 관을 안 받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뭔가 천공하고 관련 있는 거 아니냐 막 그랬었는데 그것도 저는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일단 그 부분은 많지는 않잖아요.
너무
280개 캡처니까 명태균 씨가 버리라고 한 PC에서 나온 겁니다.
어,
이거는.
음,
사진 보면 앙코르와트 저거 완전 과도한 설정샷 또 애 하나 안고 서가지고 하늘을 그 약간 그 북한에서 그런 식으로 많이 찍잖아요.
예,
약간 사실은 원래 앙코르와트에 갔어야 되는데 그걸 다 취소했는데 명태균 때문이었다라는 거.
음.
그 확인이 됐다라는 거.
그거는 확인이 됐다는 거.
네.
노영희 변호사님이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이게 폭탄인데 윤석열 관저로 갔던 국민의힘 의원들 44명 혹은 45명 저희도 명단 작성했는데 에 대해서 저분들 명단을 쭉 보니까 명태균 씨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엮여 있는 사람인데? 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요?
네.
네. <laughs>
명예훼손으로 걸릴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이제 이름을 다 언급하지는 않는데 저기에 있는 비례 의원들 같은 경우에도 실제는 반대 의견으로 저 사람 넣으면 안 된다고 한 사람들도 있었는데 윤석열 씨가 꽂아 넣은 사람들도 있어서 그 사람들은 이번에 윤석열 씨 관저 앞에 가서 도와줬어야만 이거 했어야만 하는 그런 의무들이 있는 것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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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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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이 돌아와야 명태균 게이트를 어떻게든 제압할 테니까 그게 자신의 운명과 연결돼 있으니 이런 취지의 주장이시네.
네네, 예, 예. 예. 네네, 예. 예, 그리고 또 나머지 사람들은 다 경남, 울산, 대구 요쪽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그 전부터 계속해서 명태균 씨하고 관련이 있는데 특히 이제 그중 강모 씨 같은 경우에는 살려달라고 애걸하면서 이 명태균 씨에게 그 도움을 계속해서 <laughs> 그 전부터 계속해서 도와달라고 하면서 이제 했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강모 씨가 5명. 저는 강혜경 씨 혹은 뭐 카톡 혹은 뭐 그 녹취 이런 식으로 남아 있는
네, 근데 증거가 있으니까 저기에 나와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전부 다 그 전부터 계속해서 연결이 되어 있던 사람이어서 이번에 45명이 왜 갔을까 굳이 그것을 살펴보게 되면 다 면면이 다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었다.
예. 대다수는 예.
이제 거기
명태균과 연결하면 명태균과 연결 포인트가 있는 사람들 것,
네, 명태균이 살려주었거나 명태균의 코치를 받았거나 뭐 이제 이런 사람들이었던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다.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아니다라고 얘기하시면 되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근거들에 대해서는 여기서 밝히기는 곤란하다.
예, 예,
하지만 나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이제 이런 얘기들 제가 하는 것이고.
하는 것이다. 예. 내가 변호사이기 때문에 예, 나도 나를 방어할 준비를 해놓고 말을 하는 거다. <laughs> 것 같은데, 예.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봉지욱 기자가 280개의 카톡을 명태균 씨가 사용하던 그 PC에서 초반에 나온 걸 가지고 지금 사실은 11개밖에 지금 벅차서 본인들이 벅차서
초반에 그것도 예, 예. 거기도 너무 많아가지고
사용을 못한 거예요. 지금 11월 4일자 수사보고서 하나 가지고 지금 다 못해가지고 지금 저렇게 혼자서
그런 게 황금폰 터지면 어떻게?
저희가 기자가 한 50명만 됐어도 저희 지금 저랑 박종화 PD, 이명성 기자 셋이서 거의 하고 있어요.
예. 예.
저희가 자원이 뭐 편집이나 촬영 이게 인원이 별로 없어서 만약에 저희 JTBC 있었다면 저희가 틀어지고 한 달 동안 했겠죠. 근데 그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료를 공개를 해서 다른 언론사들 저희가 모르는 부분을 알 수도 있고 같이 공동 보도하는 걸로.
그럼
이 280개 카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지금 USB하고 핸드폰 3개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게 12월 12일 날 넘겨졌어요.
황금폰. 어.
그게 12월 17일부터 분석이 들어갔어요.
어.
그래서 한 달 동안 분석이 거의 끝났어요.
아.
가장 중요한 게 2019년부터 그 4년 정도 사용된 그 핸드폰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이게 1월 달 안으로 다 이제 이게 정리가 될 건데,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은요, PC에 나와 있는 저 280개 카톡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난 게 있는데.
어. 어. 그랬대요? 아, 그렇대요?